어디야? 저기다. 사장님 다 왔습니다. 문제는 주차를 어디다 해야 되나? 사장님 여기 다 왔거든요? 주차를 여기 주차할 데가
여기서 저 앞에서.
네? 여기다가요?
네.
여기 주차, 사장님 여기 뒤에 유료 주차인데 거기다 될까요?
네.
예. 제가 거기 일행분 있는 데까지 데려다 드릴게요. 저기 차키 제가 맡겨야 돼가지고. 사장님 우산 찾으세요? 우산? 이따가 여기 못 찾으실까봐.
속이 안 좋아갖고.
아, 그럼 어떻게 저 가도 될까요, 그러면? 예. 안녕하세요, 도철입니다. 아따, 이거 오랜만입니다요. 오늘은 8월 31일입니다. 오랜만에 밤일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예. 그렇다고요. 별건 없고요. 아무튼 다시 시작합니다요, 형님들.
바로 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 갔다 오겠습니다요, 형님들. 뿅. 아, 여기는 강서구청이고요. 왜 대리 오랜만에 하려고 했더니 비가 오고 난리냐. 아, 네. 안녕하세요.
예, 거의 비 오는데 고생 많으십니다.
네.
까지 총 90g. 미백 순수 22.
형, 저 먼저 갈게요. 네, 오늘 저
영국 순수 비타민C 앰플. 미백 순수 22. 딱 일주일 7일만 써보세요. 참 쉽죠?
예뻐지기 쉽죠? 저 이보이가 추천합니다. 깨끗하게 동안으로 살자고요.
칙칙했던 피부를 살려라. 미백 순수 22.
곧이어 백종원 클래스를 시청하시겠습니다.
두 번째 콜 완료했고 여기는 여의나루역입니다요. 여기 온 김에 한강이나 보고 가야 되겠다. 와, 저기 한 쌍의 연인들이 보이는군. 이 비 오는 날에 대단하다 이건. 이건 사진으로 찍어야 되겠다. 2시간 존버 해가지고 제휴콜 하나 타네. 아, 나 힘들다 힘들어. 강서구청입니다. 강서구청. 아이고. 네?
화곡동 343-56.
그럼 잠시만요. 맞아요. 아까 거기가 그쪽.
이 뒤에 있었던데 거기 맞아요.
여보세요? 야, 거기 있어. 거기 있다고. 어. 야, 그러면 나 어떻게 해?
여기다 주차를 하세요.
야, 그러면, 야, 그, 여기가 하도 거지가 하니까 막 설 순 없잖아. 어. 그걸 뭐, 누구 나오러 하든지 얘기를 해야지, 뭘. 어, 그래? 알았어요. 저기, 그냥 기사님 보낸다. 응? 아까 그 3년제 5, 6이 옆 바로 밑인가요?
네, 바로 밑이었어요.
그럼 죄송한데, 저 술 먹었는데, 아까 전에 저기, 예, 그 건물로 그냥 박아주세요.
주차요? 거길로요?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사장님, 거기까지만 부탁드릴게요.
예, 예.
처음 사람이
하나 놓치고. 근데 아까 여기였거든요?
3, 4, 5, 6?
네, 저 차 들어오는데 지금.
아, 그래요?
네.
지랄 맞네, 씨.
아니, 여기 유료 주차장이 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잠깐만.
저 살짝 빼주세요.
이러다 차 긁으면. 아이고, 씨.
야, 지명을 대. 아니면 뭐 어딘지. 지명을 대. 지명을 대라고, 지명. 지명이 없다고? 야, 그러면 씨, 누구 나오라 하든지 그 얘기를 해줘야지, 그거, 씨. 응? 야, 그럼 나 그냥 집에 가면 안 될까? 어? 그건 아닌데, 네가 정확하게 얘기해줘야지. 야, 근데 너도 와도 똑같잖아. 응.
어, 알았어. 좀 죄송한데 좀 나가서 저 약간 옆쪽으로 대시는데 좀 빼주세요. 야, 그냥 나가서.
근데 이거 저
아니, 죄송해요. 그냥 바로 저기 나가서.
주소가 여기에요, 사장님. 이건 저 여기.
알겠어요.
여기 나가기 금지네.
여기 세울 데가 없죠? 무조건 없죠? 이쪽 나가서.
세울 데가 없습니다. 지금 내 마음과 같은 상태로군. 이렇게 작살이 나버렸는데 나의 마음을 작살낸 인간들은 잘 살고 있겠지. 어디까지나 행복하게 재밌게 뒤통수 치면서 잘 살아라, 애들아. 조만간 빨리 뒤지길 바란다. 진심으로. 안녕.
3차입니다. 2차 이거.
네?
덕양구 그 오피스텔 2차가 아니고 3차.
예.
아마 2차로 떴을 거예요.
네, 2차로 떠있는데요.
3차로 바로 옆이에요.
아, 네.
떴고요.
그래서 이런 기적이 발생하다니. 지금 일산 여기 삼송동인데 집에 어떻게 갈까 고민하고 있는데 영등포를 가는 콜이 떠버렸습니다. 냅다 잡았습니다요. 아, 그러면 이 무서운 일산을 벗어나 보겠습니다.
행님들, 오늘은 그 몇 달 만에 복귀해서 하는 거고 푸단도 없었습니다. 푸단도 없이 그냥 배정권도 없이 그냥 기본인 상태로 그냥 잡았습니다. 비 와서 그런지 퀵 기사분들이 없어서 그런지 몇 개 콜이 있긴 있네요. 아무튼 저는 영등포까지 무사히 복귀해 보겠습니다요. 하, 젠장. 오늘 복귀 전 성공한 것 같네요. 한 5개 했나? 6개 했나? 6콜인가? 일산까지 갔다가 영등포 구청, 아니 여기 문래역 쪽으로 왔으니까 뭐 성공한 거지 뭐. 지금은요 11시 반이고요. 오늘 오후 3시부터 나와서 했습니다. 길에서 2시간 동안 딱 죽은 거 빼고는 괜찮았네요. 이대로 어떻게 할라나. 일단 문래역으로 갑니다요, 형님들. 아우, 마지막, 아유 씨. 이 뭐 기사 이게 일이 이게 무슨, 아휴, 모르겠다. 내가 병신인가 내가 호구인가. 일단 갑니다.